구독자 여러분들, 늦은 시간에 영상 찍게 되어 예, 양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너무 억울해서 예, 이거 올리고 자야 될 것 같더라고요. 조합을 너무 못해서 하필이면 수원이 비기는 경기가 맞는데 왜 2대 0으로 지냐고요. 39.8배 날아갔죠. 네, 여기도 예, 빗셀고베가 배변이 심해가지고 예, 2대 1로 이겼어요. 햄무 잡았어야 되는데 이것도 아깝죠. 예, 여기도 역시나 수원. 여기도 부천이 이겼어요. 또 원래 근데 제주는 원래 집 나오면 안 되니까 예, 둘 중 하나였는데 예, 보험이 들어온 거죠. 여기도 무가 맞는데 육가만 이겼어요. 햄무였나봐요. 햄무. 아, 여기 똑같죠. 같은 거 또 있잖아요. 이게 문제예요. 같은 거 있는 게. 예, 오늘 경기 결과 예, 쌉 올킬 했습니다. 올킬. 쌉 올킬인데 일로 꺾였죠. 아, 아까워요. 그래도 뭐 이거는 들어왔으니까 예, 나쁘지 않아요. 예, 앤디 뭐 올킬 했습니다. 올킬. <clears throat> 예, 역배, 보험, 프렌까지 적중했죠. 예, 이거는 아까 말한 거. 원래 틀린 건 안 올리는데 아, 너무 억울해서 이거 배변이 심했어요. 배변 때문에 2, 5까지 올라갔어요. 2, 5. 8이 올라가는 바람에 무나 역배가 예, 이렇게 나온 거예요. 여기도 배변이 심했어요. 이 마바리가 떨어지고 얘가 1, 6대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미끼였던 거예요. 이런 걸 잡아내야 돼. 이런 미끼. 이런 거. 다 틀린 건 다 배변 때문이에요. 보시면 아닌 거는 올킬 하잖아요. 그냥 올킬, 쌉 올킬. 근데 문제가 뭔지 알아요? 이런 경기만 배변 안 되는 경기만 잘 잡아서 조합하면 되는데 꼭 이래요. 이것도 1, 6까지 갔을 거예요. 배변. 심했어요. 배변이. 결국에는 같은 1, 6끼리 만나니까 예, 얘가 들어온 거죠. 저는 초기 배당만 보기 때문에 예, 이게 항상 문제긴 하더라고요. 여기도 보세요. 그냥 배당대로 들어오잖아요. 그냥 5kill. 여기도 얘도 또 배변이 심했어요. 얘도 1, 6대까지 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비슷하게 만나잖아요. 그럼 얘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승부 프렌인 거죠. 심한 배변. 얘도 1, 2, 5까지 올라갔거든요. 딱 7이 올라가면은 그냥 배변이 그냥 반대로 나오네요. 7이 문제, 7. 여기도 예, 바로 올킬 하잖아요. 그냥 배변 없으면 그건 맞는 거예요. 여기도 싸볼킬, 올킬. 예? 농구 다 맞췄잖아요. 예? 이것도 2점 몇 가지 올라가더라고요. 결국에는 배변 때문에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일부러 알려드리려고 찍는 거예요. 예? 여기도 보면 부천, 예. 역배, 보험, 프렌 적중. 그죠? 예. 마지막으로 예, 김천인데 이건 좀 문제가 있었어요. 이 배당이 미끼 배당이었던 것 같아요. 딱 4의 갭차였거든요. 아, 4의 갭차가 잘 안 들어오네. 아, 암튼 오늘 너무 아쉬운 경기라 예, 그냥 영상 찍고 잘라고 올렸어요. 오늘 해축이라도 예, 고배당 먹으면 되니까 예, 그걸로 위안 삼아야죠. 아무튼 여러분들 예, 주무시는 시간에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도 빨리 분석되는 대로 찾아뵐게요. 내일 봬요. 바이바이.